여러분 반갑습니다. Stress Free Life 이정라 영양사입니다. 요즘은 숯의 효능에 대해서 많이 알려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숯으로 만든 기능성 건강 제품이나 그리고 미용 제품을 실생활에 많이들 응용해 하시는 것 같아요. 자, 만약에 여러분의 가족 중에서 감기로 고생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열이 많이 난다든지요, 어, 설사나 배탈이 났을 때, 그리고 혹은 몸이 막 가렵다거나요, 그 다음에 속이 불편하고 가스가 차거나 통증이, 위통이 있다든지요, 그리고 신물이 올라온다든지 할 때 여러분 어떻게 집에서 처치를 하고 계십니까? 저는 이 숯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 숯은 그냥 보편적으로 해독제라고 많이 불려집니다. 이 숯은 특별히 이렇게 독소를 제거하는 일로서 많이 쓰여지는데요. 자, 얼마나 그 능력이 놀라운가 하면은 여기가 네 컵이 들어가는 one quart 병이 있습니다. 이 one quart 병은 이 one quart의 그 암모니아 가스를 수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one quart만큼의 그 숯가루가 이 암모니아 가스에 노출됐을 경우에는요, 이 팔십 쿼트의 그 암모니아 가스를 흡착한다는 놀라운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숯은 특별히 특성이 있는데요. 아무 맛도 없어요. 아무 냄새도 나지 않고 독도 없고 부작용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저렴해요. 그리고 숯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우리 몸속에 우리가 알게 모르게 들어온 중금속이나 독소나 색소를 흡착해서 배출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열이 날 때 그래서 열을 떨어뜨리는 역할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플 때 통증이 났을 때 그것을 진정시키는 그런 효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피 속에 있는, 어, 독들을 제거하는, 해독하는 그런 정혈작용도, 어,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 집에서는 이 숯을 그러니까 응급시에 많이 사용하는데요. 어, 갑자기 속이 불편하다든지 아니면 열이 난다든지 감기가 날 때 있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여기에 한 컵의 물이 있습니다. 이 한 컵의 물에 일 티스푼입니다. 일 티스푼인데요.
일 티스푼을 잘 저으셔가지고요. 이게 아주 미세하기 때문에 물에 타실 때 조심하셔요. 이 숯을 드실 때는 어, 물을 많이 마시셔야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어떤 분들은 왜 숯을 드셨는데 어, 열이 나서 어, 누가 숯이 좋으니까 권해서 숯을 먹었는데 변비 증세가 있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그분들은 왜 그러냐면은 충분히 물을 마셔주지 않았을 경우에 그런 증상이 오는데요. 열이 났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마시게 하면은요, 아, 숯은 드실 때 특별히 공복에 어, 열이 많이 난다든지 감기가 있다든지 속이 불편하든지 가스가 찬다든지 할 때는 예, 식사 후에 두세 시간 지나고 난 다음에 아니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공복에. 근데 여기 보면은 slurry water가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숯가루를 덜었는데 변비가 있다고 했죠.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이것은 그러니까 one quarter입니다. One quarter는 아까 제가 네 컵의 물이라고 그랬죠. 거기에다가 one tablespoon입니다. 물 네 컵에다가 어, 이 큰 숟가락이죠. One tablespoon에 숯을 넣어서 이렇게 젓고 난 다음에 이걸 제가 한 두 시간 전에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러고 나면은 굵은 입자는 밑으로 다 깔아앉습니다. 그래서 윗물만 특별히 숯을 마셔서 이렇게 변비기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윗물만 살짝 따랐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마시게 되면은 어, 그런 증상은 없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갓난아기, 저희 어, 딸아이가 아주 갓났을 때 이제 수유를 하다가 이제 그것을 끊었을 때 어느 날 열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갓난아기들 같은 경우에는 이 one quarter의 물에다가 one teaspoon입니다. One teaspoon을 이렇게 잘 저어요. 젓고 난 다음에 어, 뚜껑을 덮어놔서 두 시간을 둬요. 두 시간을 두고 난 다음에는 애기 젖병에다가 그 윗물만 싹 이렇게 따라가지고 애기한테 줬어요. 그랬더니 쉽게 그 다음 날은 이제 열이 다 깔아앉고, 예, 몸이 좋아 상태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온 것을 봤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께서 물을 많이 마셔주면서 물의 기능 중에서 하나가 또 우리 몸을 청소하는 일을 하잖아요. 그런데다가 또 숯이 가지고 있는 이 독소를 어, 제거하는, 흡착하는 아주 놀라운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해서 물을 많이 충분히 드시는 것만 여러분이 유념해 주시면은 아, 큰 효과를 보실 것입니다. 자, 목감기로 이렇게 목안이 아프다든지요, 입안이 헐 경우에 있죠. 그럴 때는 어, 숯가루 숯정을, 그러니까 차콜 타블렛을 이용합니다. 그것을 입안에 넣으면서 녹여내는 거예요. 침으로. 그러면서 이제 목 아픈 데를 이렇게 내려가는데요. 그것을 구하기가 힘드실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은 이렇게 숯을 이렇게 되직하게 이렇게 만드세요. 되직하게. 그러니까 물 농도는 어, 여러분이 이렇게 조절을 하셔가지고 하는데요. 자, 이거를 이렇게 날리니까 조심했어요. 이렇게 옛날에 저희 집에 있는 한, 한 분이 이빨이 너무 아프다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서 입안에 이렇게 되직하게요. 아주 이렇게 되직하게 됐는데요. 이렇게 되직하게 된 거를 어, 입안에다가 다 이렇게 물고 한번 자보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침에 되더니 어, 너무 깨끗해졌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목이 아플 때든지 입안이 헐 때는요, 이렇게 되직하게 된 것을 입안에 물고 이렇게 침으로 이렇게 녹여내세요. 그러면서 입안에 어떠한 그 이물질들, 세균들, 예, 그런 것을 다 이렇게 흡착해내는 일을 합니다. 특별히 어, 목감기로 이렇게 침을 넘기기도 힘드실 때는 이렇게 잠을 자기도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거즈를 찬물에다가 꼭 짭니다. 찬물에다 꼭 짜가지고 입안에는 이것을, 그러니까 되직하게 한 것을 입안에 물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목에다가 이렇게 댑니다. 이렇게 대고는 여기다가 완전히 따뜻한 천이나 아니면 압박밴드 있죠. 그것을 느슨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감쌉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주무시게 되면은 입안에는 어, 숟가루를 이렇게 되직하게 해가지고 입에서 어, 녹여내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자면은요, 숙면도 취할 수가 있고 또 목 아픈 것도 많이 완화되어 있는 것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한 회사의 그 영업부장으로 계시는 분이 매일 밤 그러니까 업체에서 손님을 대접을 하기 때문에 술을 계속 마셨대요. 그러니까 너무 속도 아프고, 그러니까 아침 되면은 그냥 일어나기가 너무 힘드시대요. 머리가 너무 아파서. 그래서 그분한테 그것을 권했습니다. 근데 술을 드시고는 바로, 어, 타블렛으로 된 거 숫정을 드셔도 좋고 아니면은 캡슐로도 나오니까요. 건강식품점을 구할 수 있습니다. 캡슐로도 해가 드실 수 있고 아니면은 물 한 컵에다가 원 티스푼 이렇게 타가지고 드셔, 드시게 하-, 했더니 속이 너무 편안하고 아침에 머리도 개운하다고, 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특별히 이 궤양, 우리 그러니까 십이지장 궤양, 궤양이나 위궤양이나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들 계시죠. 제가 이것을, 어, 생활 중에서 이렇게 하고 또 사람들에게 주변에서 나누었더니요. 하루는 저희, 어, 친지 중에서 한 분이 한 이십 년 동안 계속 암포젤이라고 위, 위에 계속 그 산이 나오니까 그것을 이제 그래서 쓰리고 아프잖아요. 그래서 그 암포젤을 한 이십여 년을 드셨어요. 그랬는데 이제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어, 궤양의 특효약인 것을 만들어 드렸는데요. 그는 뭐가 들어가냐면 숯가루 하고요. 숯가루 한 컵에 그 다음에 올리브가 반 컵입니다. 올리브 기름, 그 다음에 생꿀, 그러니까 생꿀을 반 컵으로 이렇게 반죽을 하게 했어요. 이렇게 해서, 자, 이거는 날리니까 제가 조금 조심을 해서 숯가루 한 컵을, 이 숯가루는 그 건강식품점이나 아니면은 약국에서도 구할 수 있죠. 아마존에서도 여러분이 구하실 수 있을 건데요. 자, 이렇게 한 컵이 된 것을 자, 조심하시고요. 자, 어, 이렇게 그 저온에서 압착한 그 올리브 기름요. 이 올리브 기름은 특별히 그 우리 위 점막을 감싸는 일을 해요. 그래서 특별히 위 쪽으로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도움이 되는데요. 자, 올리브 기름을 반 컵을 합니다.
그 다음에 꿀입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에 보면은 유칼립투스라고 있습니다. 이 유칼립투스는 사분의 일 티입니다. 이 유칼립투스는 특별히 기관지에 상당히 좋다고 그러죠. 이 유칼립투스는 또 이렇게 집안의 공기가 안 좋을 때 거기다 물에 타서 이렇게 몇 방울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균들을 이렇게 살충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물론 집안 공기도 좋게 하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것을 이렇게 숟가루 한 컵에다가 꿀 반 컵, 그 다음에 올리브유 반 컵, 그래서 이렇게 반죽을 합니다. 그리고 유칼립투스는 사분의 일 티스푼입니다. 이게 아주 미세했어요. 날리기 때문에 조심조심 하셔가지고 이렇게 반죽을 하십니다. 반죽을 하실 때 좀 너무 되다 싶으시면은 올리브 기름을 조금 더 넣으셔도 좋아요. 근데 제가 저희 친지한테 이렇게 만들어서 한 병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십여 년 동안 그 암포젤로 하셨지만 그분은 양미간에는 이렇게 주름이 잡혔어요. 그 통증으로 인해서. 그랬는데 한, 어, 한 병을 만들어 드리고 일주일 있다가 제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속이 너무 편하다고요. 그리고 통증도 거의 사라졌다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속이 편한 지가 몇십 년 만이냐고 그러시면서 고맙다는 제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반죽을 하셔가지고 병에다가 넣어 두시는데요.
시원한 곳에 둡니다. 그러니까 냉장고에 그냥 두셔요. 냉장고에 두셨다가 속이 아플 때는 이것을 언제 드느냐 하면은 아침에 일어나시자마자 예, 한 숟가락을 드셔요. 한 숟가락을 드시면서 그 다음에 그 물을 많이 드시라고 하거든요. 특별히 아침에 드실 경우에는 물을 따뜻하게 우리 체온과 정도로 체온과, 체온과 같은 어, 따뜻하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충분히 드시라고 그래요. 그래서 아침에 특별히 속이 불편하시거나 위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이것을 냉장고에 두셔가지고 어, 아침 저녁으로, 아침에 일어나시자마자 아니면은 저녁에는 식사하시고 나서 한 두세 시간 있다가 어, 장이 이제 위가 빈 상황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드시면 맛도 있고요. 아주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누구든지 드신 분들이 좋아하시는데요. 이것을 이렇게 해가지고 냉장고에 두셔가지고 이제 응급 어, 약으로 이렇게 쓰실 수 있는데요. 언제든지. 근데 하나는 이 여러분이 이렇게 두셨다가 보면 냉장고 두면은 이게 약간 나중에 되직하게 돼요. 이제 꿋꿋하게 굳어지거든요. 그럴 때는 어, 올리브유를 조금 더 첨가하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저으시면은 또 금방 또 다시 부드럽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올리브유가 냉장고에 들어가면 이렇게 어, 굳어지죠. 그 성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바깥에 뒀다가 이제 다른 어, 올리브유를 다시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섞으시면은 다시 부드럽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가 드시면은 이것이 아주 어, 여러분들이 이거는 먹기 좋아하는 어, 맛있는 약이라고, 숯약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자, 이렇게 만든 것을 가지고 오늘은 어, 이 시간에는 내복약 어떻게 마시는가 어, 적용하는 여러 가지 방법을 말씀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유익을 얻으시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